말 되는 거 보려면 뭘 봐야 될까?
다큐멘터리 봐야지.
아, 그러네.
다큐멘터리 뭐 벌거벗은 세계사.
저 다큐만 봐야죠.
어, 벌거벗은 세계사 보고.
무슨
아, 야해요.
어? 어?
아, 뭐 다 벗었다 그러면 다 좋아해.
그니까 뭐 지를 벗긴대?
<laughs>
세계사를 벗긴다는데 왜 지가 좋아하고 있어?
세계에서는 수치스럽겠다. 저는 김밥 다큐멘터리 봤어요.
김밥 다큐멘터리 왜 보는데요?
김밥이 좋아가지고요. 재밌었어요. 김밥이 세계에 진출하니까 한국인으로서 뿌듯했어요.
음.
그러긴 해, 근데 나는
갑자기 국뽕 갑자기 국뽕.
누드김밥 너무 야해 이러고.
저는 근데 저 원래 국뽕 막 망고꿀님이 씻으면서 옛날에 엄청 옛날에 국뽕 영상 보길래 아, 뭐 그런 거 보냐고 그랬었는데 근데
맞아, 맞아. 나 국뽕 영상 진짜 많이 봄.
국뽕 영상을 봄?
저는 진짜 옛날에
나 진짜 좋아해 국뽕 영상.
미치겠네.
야, 심지어 야 20대 중반에 국뽕 영상 보면서 샤워했음.
어른들이 막 그런 거 볼 때 <laughs> 그래가지고 뭐지 이랬는데 전 근데 요즘에 오히려 약간 국뽕이 힙한 것 같아요.
<laughs>
나라 사랑하고 효도하려고 그러고 이런 게 힙한 것 같아요.
<laughs> 야, 국뽕 영상 개재밌어. <laughs>
<laughs>
대체 어떤 영상을 보는 거지?
국뽕이 되는 그런 영상들 막 무슨 <laughs> 국가대표들 막 모음집 이런 거 있잖아. 그런 거랑 막 <laughs>
아.
근데 그런 것도 뽕차긴 하지.
김밥 김밥 막 이런 거 막 세계로 나아가는 영상이랑 막 어서와 어서와 그
<laughs> 좋잖아요.
한국은 처음이지.
뭐지 한국은 처음이지 이런 거 보고 어? 얼마나 국뽕 차올라.
외국인들 막 맛있다고 한국 음식 막 뭐 야미 야미 이러면서 먹는 거 보고
어? 그래 그래 그 막 리액션 하면서 어우 삼겹살 야미
Amazing Korean food.
근데 좀 먹을 줄 몰라 하면은 아 좀 답답하고 막 아 이렇게 먹는 게 아닌데 이러면.
이러면서. <laughs> 나 이제 나이 들면 이제 순댓국밥집에 가가지고 막 훈수 두는 아저씨 돼 있을 것 같아.
외국 친구들 있으면 그렇게 먹는 게 아니여.
<laughs>
아이, 청양고추를 팍팍 넣어야지 매운 거 못 먹으면서.
한국어 하나도 못 알아듣는데 꿋꿋하게 그냥 한국어로 말해야 돼.
<laughs>
한국어로 가라.
그런 국뽕 영상 중에 제일 재밌는 게 그 어느 나라 사람이었지?
나는 그
온나무라 그러나? 그거 먹는 영상 있음.
아, 나 알아.
콩나물을 먹어?
그 유명한 유튜버가 진짜 시골 내려가가지고.
말도 안 통하는데 그게 옷독이 오르잖아요.
<laughs> 아니 근데
옷이라는 게
맞아
어.
함부로 먹으면 안 되잖아요.
맞아 맞아
그래서 어르신들이 영어 안 통하지만 프랑스어가 영어가 안 통하지만 막 아우 안 된다고 이거 막 이거 안 된다고 막 이렇게 알려주는데 모르고 막 먹는데 막걸리 계속 받아먹고 소주 계속 받아먹고 옷 그거 안 주워먹어가지고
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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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난 그런 영상 너무 좋아. 근데 그런 영상 진짜 특 뭔지 알아? 한국 사람들 음식 끊임없이 나와. 진짜 어디서든 막. 나 지금 그리고 다 똑같이 한국 사람들 하는 말.
<laughs>
밥 먹었어요?
밥
그게 좋은 거예요.
그리고 밥 먹었어요?
중요하지.
야 해가지고 막 식당 가 있잖아. 그러면은 밥 다 먹었어요? 이것도 먹어봐요. 야. 다음 대사가 진짜 너무, 너무 웃겨.
밥은 중요하지.
진짜 한국 사람들 다 똑같아.
그럼 진짜 한국 사람이 안 권하는 음식은 진짜 옷 이런 급이어야 안 권하는구나. 웬간해서
근데 거는
먹으면 안 되는 거를
권하는데.
안 되는 거 진짜 독이 오르는 거.
이제 먹지 말라고 하지.
대박이다.
큰일 날 수 있는 것.
진짜 웃기다. <laughs> 보셨구나. 나온 거 아니구나.
아니 다 그거 유명해.
아, 안다.
그거 유명해 영상.
웃기네. 저 그거 쇼츠로 보니까 감질맛 나가지고 풀 버전 찾아봤어요.
그거 되게 유명한 유튜버가 한 거잖아.
아, 풀 버전으로 보고 싶은데.
<laughs> 국뽕 영상 재밌어 보면.
<laughs>
아니 진짜 웃김.
진짜 외국인들이 어리둥절 꼭 그런 할머니 할아버지들 다 경로당에 가가지고 경로당 가 있으라고 하고 거기 잔치상 벌어짐. 진짜 너무 웃겨 그런 거 보면.
그니까.
국뽕영상 재밌어요 여러분. 국뽕영상 보세요.
국뽕이 판 거예요.
그럼 요즘은 국뽕이지 뭐.
나라 사랑하고 어른 공경하고 효도하려고 이런 게 판 거예요.
응?
남한테 친절하고.
나 꼰대들 됐네.
<laughs> 여기 언젠가 여기 다 태극기 달려있고 그런 거 아니야 방송하면.
너무 싫어.
<laughs> 나 근데.
자 여러분 시작 전에 국기에 대한 경례!